세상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그냥 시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끊임없이 변화하고 미친 듯이 혁신을 이뤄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비긴앤드입니다. 우리는 성공하고 싶은 생각은 굴뚝 같지만 행동은 그만큼 따라주지 않는데요. 다이어트에 성공해서 멋진 몸매를 갖고 싶지만 일단 내일부터 시작하기로 하고 오늘은 떡볶이와 라면을 먹는 선택을 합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목표를 정했다면 계속해서 도전하고 변화하며 혁신을 이뤄가는데요. 오늘의 책 3권에서 다루는 스티브 잡스는 누구나 알고 있는 혁신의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잡스는 성공하고 싶다면 그냥 시작하는 사람이 되라. 그것도 미친 듯이 혁신을 이루는 사람이 되라고 말합니다. 애플이 애플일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다름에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기업들은 자사의 제품이 어떤 스펙을 가지고 얼마나 대단한 제품인지를 대중에게 호소하지만 정작 사람들이 소비하는 이유는 브랜드가 주는 가치를 갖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 점을 알고 있었던 잡스는 그가 인정하는 광고업계 최고의 인재인 클라우를 애플의 광고 제작에 끌어들였고 프로세서 속도나 메모리에 관한 광고가 아닌 창의성에 대한 광고를 기획합니다. 잡스는 애플은 틀을 깨고 생각할 줄 아는 사람들, 컴퓨터를 사용해 세상을 바꾸는 데 기여하는 사람들을 위한 회사라는 이미지를 갖기 원했고 여기에 맞춰 클라우는 Think Different라는 역사상 가장 위대한 카피를 생각해냅니다. 이렇게 애플은 타사 제품들과 확연히 다름을 대중에 각인시켰고 지금도 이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이 애플 제품을 구입하죠. 프레임을 깨는 시도는 어렵지만 분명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스티브 잡스는 끊임없이 차별을 시도했어요. 우선 고객을 대하는 방식에서도 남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잡스는 타사와 달리 애플2의 보증기간을 1년으로 고집합니다. 애플의 CEO 마이크 스콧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만류했는데 당시 전자제품의 일반적인 보증기간이 90일 정도였거든요. 결국 격한 논쟁 끝에 애플2의 보증기간을 1년으로 결정했고 그렇게 탄생한 애플2는 16년간 다양한 모델을 출시하며 600만 대의 판매를 이뤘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 컴퓨터가 PC업계를 탄생시킨 시발점이 되었는데 새로운 역사는 완벽한 무언가에서부터 시작됩니다. PC 판매가 점차 동네 소매점에서 대형 체인점으로 옮겨가던 시절 잡스는 고민에 빠졌는데요. 당시 사람들은 비싼 애플 대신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OS가 깔린 저렴한 PC를 구입하는 일이 더 많았거든요. 그래서 잡스는 애플 제품을 돋보이게 해줄 특별한 장소가 필요하다고 생각했고 물론 이 생각은 매우 위험했습니다. 모든 PC가 모여있는 대형 체인 대신 소비자들이 굳이 애플의 컴퓨터를 보기 위해 그곳에 들려야 했기 때문이죠. 이사회는 반대했지만 잡스는 애플 스토어를 열어서 소비자가 애플의 PC를 이용해 어떤 작업을 할 수 있는지 직접 경험하도록 만들었고 그의 애플 스토어의 연매출은 12억 달러를 달성해 소매업계 사상 첫 10억 달러 돌파라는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애플은 이렇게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그리고 유통까지 한 산업의 전체 분야를 관장하는 기업이 되었습니다.
잡스는 애플에서 만드는 제품은 혼을 빼놓을 만큼 뛰어난 제품이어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2000년 무렵 MP3 파일이 유행하면서 CD를 구입하기보다 인터넷에서 음악을 다운받는 일이 많아졌는데 이때 스티브는 이 MP3 시장에 주목했고 MP3 플레이어로 아이팟을 제작했습니다. 기존에 10곡 정도 들어가는 다른 플레이어들과 달리 아이팟에는 1000곡 정도의 노래를 담을 수 있었는데 문제는 이 1000곡의 노래 중 내가 원하는 곡을 어떻게 찾느냐였어요. 잡스는 이 복잡함을 해결하기 위해 애썼고 그래서 생긴 기능이 바로 아이팟 전면부의 트랙 휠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엄지손가락 회전만으로 순식간에 자신이 원하는 곡을 선택할 수 있었어요. 단순화라는 목적 아래 그저 기능을 제한하고 뭔가를 빼는 게 아닌 본질을 꿰뚫고 거기에 맞는 새로운 것을 창조한 것입니다. 2005년 아이팟은 2천만 대가 팔려나가며 전년도의 4배에 해당하는 최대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는 2005년 애플 수익의 45%를 차지하는 수치였죠. 하지만 잡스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아이폰이라는 혁신을 이룹니다. 전화를 거는 휴대폰과 음악을 듣는 MP3 플레이어, 영상을 볼 수 있는 PMP를 하나에 담았고 무엇보다 손가락으로 스크린을 터치할 수 있는 완벽한 혁신을 아이폰에 담아냈습니다. 아이폰은 폭풍 같은 반향을 일으켰고 삽시간에 애플의 대표 제품이 되었어요. 심지어 2010년 말까지 애플은 아이폰을 무려 9천만 대나 판매하며 전 세계를 휩쓸었습니다. 여기에 이어서 아이패드와 아이클라우드를 내놓으며 맥, 아이폰, 아이패드 어디서나 동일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게 만들었고 에어팟과 애플워치 등 다양한 제품군을 연이어 히트칩니다. 사람들은 어떤 일이 닥치면 자신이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가를 먼저 생각하고 할 수 없는 일이라는 판단이 서면 손사래를 칩니다. 이런 사람들이 모르는 한 가지 사실은 사람은 생각하는 만큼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는 모든 일이 가능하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안 되는 이유를 찾아냅니다. 그래서 미래를 내다보고 더 나은 방향을 향해 노력하는 사람이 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약적 발전을 이룬 조직을 살펴보면 대부분 위기를 통해 도약의 파도를 탔습니다. 지금보다 분명 더 나은 방법이 존재합니다. 문제는 그것을 찾으려고 생각하지도 할 수 있다고 믿지도 않는 데 있어요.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완벽을 추구한다면 최소한 현재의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비범한 무언가가 탄생해 세상을 놀라게 할 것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끊임없이 성장하기 위해 탁월한 인재를 발견하면 절대 놓치지 않았는데요. 빌 애킨슨을 맥팀으로 스카우트할 때도 잡스는 무려 3시간에 걸친 긴 설득을 했습니다. 애킨슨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긴 말은 이랬어요. 우리는 미래를 창조하고 있습니다. 파도의 높은 물마루에서 서핑을 한다면 얼마나 흥미진진하고 짜릿할까요? 반면 파도가 다 지나간 물살 끝에서 개 헤엄치는 건 아무런 재미도 흥분도 없죠. 우리 회사에 와서 세상을 바꿔봅시다.
펩시의 사장 존 스컬리를 스카우트할 때는 좀 더 강력하게 말했어요. 설탕물이나 팔면서 남은 인생을 보내고 싶습니까? 아니면 세상을 바꿀 기회를 붙잡고 싶습니까? 이 말은 며칠 동안 스컬리의 머릿속을 맴돌았고 결국 스컬리는 애플의 사장직을 받아들였습니다. 잡스는 무례하고 고압적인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의 팀원들에게 확실한 꿈을 심어주고 계속해서 변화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끄는 리더였습니다. 그래서 팀원들은 당시에는 매우 힘들었지만 지나고 보니 그 고통이 착취나 헛수고가 아닌 그만한 가치가 있었다고 이야기합니다. 한 번은 매킨토시 운영체제를 개발하던 래리 캐니언에게 잡스가 부팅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 지금보다 10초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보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맥 사용자가 500만 명인데 컴퓨터를 부팅하는데 매일 10초를 덜 사용한다면 그들이 절약할 수 있는 시간이 연간 3억 분에 달합니다. 이것은 100명의 사람들의 일생에 해당하는 시간입니다. 래리는 이 말에 깊은 인상을 받고 몇 주 후 부팅 시간을 28초나 앞당겼습니다. 잡스와 함께 리사 및 매킨토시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트립 호킨스는 이렇게 말했어요. 스티브는 종종 우주에 영향을 미칠 만큼 아주 중요한 컴퓨터를 만들겠다고 말했어요. 터무니없는 생각이었지만 엔지니어들은 그런 말에 용기를 얻고 단결했죠. 스티브의 비전은 대단히 강렬했어요. 그가 무엇을 믿으면 그 비전의 힘은 그 앞에 어떤 장애물이나 문제점도 단숨에 날려버릴 정도로 강했어요. 우린 돈 때문에 일한 게 아니었어요. 우리는 세상을 바꾸기 위해 일했습니다. 스티브 잡스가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강렬합니다. 성공하고 싶다면 핑계 대신 그냥 시작하고 끊임없이 변화를 만들며 미친 듯이 혁신을 이루라고 말입니다. 그는 괴팍하고 독단적이었지만 목표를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방법을 찾고 끝내 이뤄내던 그 태도만큼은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빠르게 변하고 움직이는 이 세상에서 잡스는 이렇게 살아야 한다고 전합니다. 말하지 말고 행동하는 동사형 인간이 되어라. 결국 끝없이 움직이고 남들보다 좀 더, 조금 더 시도하고 변화를 일으키는 사람이 성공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세상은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현재에 안주하지 말고 날마다 변화와 혁신을 이루고 탁월하게 성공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실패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머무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 불과할 뿐이에요. 포기가 아닌 뜨거운 집념이 우리를 성공으로 이끕니다. 우리는 현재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지금 이렇게 사는 게 맞는지, 내 인생에 대해 고민하게 되는데요. 남들은 결혼도 하고 집도 장만하고 부동산이나 주식 투자도 잘하며 회사에서 승진도 척척 잘하는데 그에 비해 나는 이제까지 해놓은 것 없이 해마다 나이만 먹는 것 같아 좌절감이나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옵니다. 지난 영상에 이은 세 권의 책에서 스티브 잡스는 뜨거운 집념을 가지고 절대 포기하지 말라고 말하는데요.
잡스는 엄청난 성공을 이룬 애플의 CEO였지만 그에게도 무수한 실패와 고난이 있었습니다. 1984년 애플의 연매출이 15억 달러였는데 반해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는 1억 달러 수준이었어요. 마이크로소프트는 당시 애플의 매킨토시용 엑셀을 제공하는 회사일 뿐이었는데 게이츠는 미래에 대한 식견이 있는 사람이었어요. 1983년 11월 빌 게이츠의 마이크로소프트는 IBM PC를 위해 윈도우라는 새로운 운영체제를 개발할 거라는 계획을 발표합니다. 이 소식을 들은 잡스는 당장 게이츠를 불러들였는데 윈도우가 애플의 매킨토시 운영체제를 복제했기 때문이었어요. 잡스는 격분했지만 게이츠는 차분하게 잡스도 제록스의 기술을 모방한 점을 말하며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애플이 소송을 걸겠다고 협박했을 때 마이크로소프트는 애플의 워드와 엑셀 포함 응용 프로그램들을 더 이상 만들지 않겠다고 위협하며 대응했고 결국 애플의 그래픽 스타일 일부를 사용할 수 있는 라이센스를 마이크로소프트에 제공하게 됩니다. 게다가 1985년 잡스와 애플의 공동 창업자인 스티브 워즈니악이 애플을 떠났습니다. 워즈는 타고난 엔지니어로 애플의 창업자임에도 애플2의 중간급 엔지니어로 조용히 일했어요. 잡스에게 있어 애플2는 워즈의 컴퓨터였기 때문에 잡스는 자신의 컴퓨터인 매킨토시에 사활을 걸었고 1984년 크리스마스 시즌 애플2가 회사 매출의 70%를 차지하는 대표 상품이었음에도 애플 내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걸 확인한 워즈는 조용히 회사를 떠나게 됩니다. 잡스의 무례하고 괴팍한 행동은 매킨토시 컴퓨터 매출이 하향 곡선을 그리면서 점점 더 심해졌어요. 결국 애플의 이사진은 잡스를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고 잡스는 모두에게 버림받았습니다. 자신이 세운 애플에서 쫓겨나게 된 거죠. 회사에서 쫓겨난 스티브 잡스는 당장 실리콘밸리에서 달아나고 싶을 정도였지만 포기하는 대신 자신의 현재를 인정하고 다시 한번 마음을 잡으며 또 다른 회사인 넥스트사를 창업했어요. 잡스 곁에서 원년 멤버들은 다 떠났고 남아있는 사람들은 잡스를 따라 애플을 나온 직원 몇 명뿐이었지만 이제 진짜 게임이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당시 스타워즈 시리즈로 유명한 조지 루카스 감독은 이혼 소송에 휘말리며 돈이 필요해졌고 루카스 필름의 컴퓨터 부분을 매각하기로 합니다. 잡스는 하이테크놀로지와 예술의 결합이란 가능성을 보고 투자에 나섰고 여기서 픽사와의 인연이 시작됐습니다. 어느 날 픽사의 존 레시터는 잡스에게 30만 달러의 비용이 들어가는 단편 애니메이션을 제안했는데 자금난에 시달리는 상황이었지만 잡스는 제작비를 지원하기로 결정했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틴토이는 1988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단편 영화상을 수상했고 이것이 컴퓨터로 제작된 최초의 영화였습니다. 잡스는 실패에 머물러 있지 않고 언제나 다음을 생각했어요. 그는 컴퓨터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거라 믿었고 이 위대한 일을 위한 잡스의 집념이 있었기에 애니메이션 업계는 기술력에 예술성이 더해진 급격한 변화를 맞이하게 됐습니다.
잡스는 픽사와 디즈니의 콜라보를 시작하는데요. 이 과정에서 영화 산업에 커다란 변화가 일어날 것을 직감했고 그 직감은 100% 적중했습니다. 틴토이를 만든 래시터는 1995년 11월 토이스토리라는 작품을 내놓았고 토이스토리는 개봉 첫 주말에만 미국 내 수익 3천만 달러를 거둬들였고 흥행은 계속되어 미국에서 1억 9,200만 달러, 전 세계적으로 3억 6,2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게 됩니다. 타임지는 그의 최고 수익의 영화인 토이스토리를 향해 올해 개봉된 것 가운데 가장 창의적인 코미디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토이스토리 개봉 일주일 뒤 픽사의 기업 공개는 성공적으로 진행됐고 잡스는 당시 픽사 지분의 80%를 가지고 있었는데 이 주식 가치는 20배 이상으로 뛰어올라 무려 12억 달러나 되었습니다. 픽사는 잇따라 몬스터 주식회사 니모를 찾아서, 인크레더블 카즈, 라따뚜이 월이를 히트시켰고 실패에 머물지 않던 잡스의 정신이 있었기에 픽사는 애니메이션 업계를 이끌어가는 대표 기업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성공가도를 달리던 잡스와 달리 애플은 하향 곡선을 그리고 있었는데요. 애플의 CEO 스컬리는 훌륭한 제품을 계속 만들어내는 대신 현재의 상태에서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내는 데 열중했습니다. 실제로 애플은 잡스가 떠난 뒤 새로운 것을 전혀 개발하지 않았어요. 이런 상황에서 1996년 애플의 시장 점유율은 4%까지 곤두박질 쳤고 더 이상 혁신이 없는 애플에게는 이제 새로운 파트너가 필요했습니다. 결국 애플이 잡스의 넥스트를 선택하게 된 거죠. 그렇게 잡스는 1996년 12월 20일 애플에 돌아와 자신의 꿈을 이어가게 됐습니다. 잡스는 애플을 다시 회복시키길 원했어요. 그러기 위해 관료주의에 젖어있던 이사진들을 바꿔나갔고 이전에 애플에서 근무했던 훌륭한 옛 동료들을 설득해 회사로 돌아오도록 만들었어요. 잡스가 돌아왔을 때 애플의 재정 상태는 엉망이었는데요. 잡스가 CEO가 된 1997년 9월에 애플의 적자는 10억 4천만 달러였고 파산까지는 90일도 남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전 CEO들은 기존 제품군 안에서 다양한 옵션을 두어 단순히 수익을 올리는 데만 집중했고 그러한 기간이 늘어나면서 결국 위기에 처하게 된 거였죠. 그래서 잡스는 애플의 제품 중 어떤 걸 내 친구에게 사라고 하면 좋을까? 이 질문에 적절한 대답이 돌아오지 않으면 그 제품들을 가차없이 없애버렸습니다. 쓸데없는 제품군을 제거한 잡스는 다시 애플만의 뛰어난 제품을 만들기에 힘썼고 그렇게 잡스가 복귀한 다음 해인 1998년 애플은 드디어 3억 900만 달러의 수익을 올리며 적자에서 흑자로 돌아서 새롭게 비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경쟁회사 IBM은 스티브 잡스의 애플 회사를 이렇게 말했는데요. 애플은 사과인데 썩은 사과다. 그러나 스티브 잡스는 이 말을 멋지게 받아 넘겼습니다. 애플은 썩은 부분을 도려낸 사과다. 실패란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넘어진 자리에 머무는 것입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길목에 불과할 뿐이에요. 성공한 사람 중에 큰 실수를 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성공한 사람들은 이런 실수를 통해서 더 많은 것을 배우고 다시 도전해서 그와 같은 실수를 되풀이하지 않고 더 큰 성공의 길로 들어섭니다. 만약 실수를 전혀 하지 않는다면 그 사람은 인생을 가장 행복하게 살고 있다고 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 사람에게는 뛰어난 성공도 없기 때문이죠. 인생의 우여곡절은 누구에게나 존재합니다. 그 순간을 마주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실패를 두려워하고 그 자리에서 포기한다면 그걸로 끝이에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패라는 경험이 쌓일 때 성공에 더 다가갈 수 있다는 믿음과 함께 뜨거운 집념을 가지고 나아간다면 성공하지 못할 이유란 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포기 대신 뜨거운 집념으로 삶을 마주대하며 성공의 길을 달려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진정한 불행은 자신이 미쳐있을 대상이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고 싶은 일, 내가 미치도록 사랑하는 그 일을 찾을 때 우리는 성공적인 인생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가슴 속에 사표 한 장쯤은 품고 다닌다고 말하는데요. 지금 조금만 더 버티고 통장 잔고에 여유가 생기면 그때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거라고 말합니다. 과연 그때는 언제쯤일까요? 5년? 10년 후? 과연 그때는 오게 될까요? 오늘 마지막으로 다루는 책 3권에서 스티브 잡스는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고 지금 자신의 일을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잡스의 이 생각은 12살부터 시작됐는데요. 주파수 계수기를 만들고 싶던 잡스는 휴렛 패커드 회사의 CEO인 빌 휴렛에게 전화를 걸어 쓰다가 남는 부품이 있다면 줄 수 없느냐고 물어봤어요. 휴렛은 잡스를 엉뚱하지만 대담하다고 생각하며 그를 회사로 불렀고 결국 스티브 잡스는 워즈니악과 함께 여름방학 동안 임시 견습공으로 채용됐고 주파수 계수기를 훌륭하게 만들어냈습니다. 그만큼 잡스는 자신이 하고자 하는 일에 집중했고 이를 위해 지금 바로 무엇이든 하는 사람이었어요. 잡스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보다 영존하는 위대한 기업, 그리고 세상을 뛰어넘어 우주까지 변화시킬 위대한 제품들을 만들기 원했어요. 그래서 잡스는 맥킨토시 내부에 들어갈 인쇄 회로 기판의 디자인까지 철저히 검사했는데 소비자가 컴퓨터를 사면서 회로 기판의 디자인을 따지지는 않죠. 하지만 잡스는 맥킨토시의 모든 것이 예술 작품이길 바랐습니다. 박스 안에 들어있다 하더라도 최대한 아름답게 만들어야 해. 훌륭한 목수는 장롱이나 서랍장의 뒤쪽을 아무도 보지 않고 그저 벽을 향한다고 해서 싸구려 합판을 사용하지 않아. 목수 자신은 알고 있기 때문에 뒤쪽에도 아름다운 나무를 쓰는 거야. 맥의 디자인이 완성되었을 때 잡스는 맥 팀원들과 자축하는 자리에서 진정한 예술가들은 작품에 사인을 남긴다며 제도용지 한 장에 모두가 자신의 이름을 쓰게 했어요. 그리고 그 서명을 모든 맥킨토시 내부에 새겨지도록 했습니다. 내부를 들여다볼 수리공이 아닌 이상 그 이름을 확인할 사람은 없었지만 잡스의 이런 열정은 팀원들의 시각을 완전히 바꿔 자신들이 만든 제품을 예술로 보게 만들었습니다. 음악 시장에서 아이팟을 통해 개척을 시작할 때 가장 큰 문제는 음악 저작권에 대한 문제였어요. 당시에는 아직 CD로 음반을 판매했었는데 사람들은 이미 무료 공유 사이트를 통해 음악을 다운받았고 이런 상황에서 디지털 음악에 연결된 아이팟의 등장이 음반 관계자들에게 곱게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런 험난한 여정 속에 있었지만 잡스는 자신이 하는 일을 사랑했고 그래서 꼭 이 일을 이뤄내고 싶었어요. 잡스는 보노, 믹 재거, 셰릴 크로 등 거의 20명에 달하는 거물급 아티스트들을 만났고 오랜 시간 여러 음반사들을 설득해 나갔으며 결국 이 엄청난 작업을 통해 아이튠즈 스토어는 단 6일 만에 100만 곡을 팔게 됐습니다. 잡스의 말대로 아이튠즈 스토어의 등장은 음악 산업의 전환점으로 역사에 남을 만한 사건이었어요. 여기서 애플은 막대한 수익은 물론 혁신과 젊음을 상징하는 브랜드 이미지까지 가지게 됐어요. 대중들 사이에서는 아이팟에 들어있는 음악이 곧 그 사람을 이야기한다는 일종의 아이팟 현상이 일어났고 거물급 아티스트들이 아이팟 광고에 먼저 출연하길 원하기 시작했죠. 진짜 좋아하는 일을 찾고 그 일을 해내겠다는 의지가 이렇게 커다란 성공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잡스라는 사람은 그 자체가 곧 애플이었어요. 잡스가 1997년 애플로 돌아왔을 때 그는 연봉 1달러를 선언하는데요. 자신이 돈에 연연하는 사람이 아니라 진심으로 애플의 부활을 원하는 사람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싶었던 거예요. 실제로 돈은 문제가 아니었는데 잡스는 애플로 돌아가기 전에 이미 픽사의 상장으로 1980년 애플을 상장시켰을 때보다 5배의 부를 가지고 있었고 돈을 받다면 애플로 돌아갈 이유가 전혀 없었어요. 잡스는 그저 애플을 통해 자신의 꿈을 이루길 바랐고 그 일을 너무나 사랑했습니다. 잡스는 1997년 이후 애플과 픽사를 함께 경영하면서 건강상의 문제를 겪기 시작했는데 점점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2003년 췌장암 판정을 받게 됐습니다. 치료를 이어갔지만 2008년 암은 다시 온몸에 퍼졌고 잡스는 그토록 돌아오고 싶었던 애플에서 물러날 때라는 걸 인정하게 됐죠. 2011년 8월 24일 잡스는 애플의 정기이사회 미팅에 참석했고 몇 주에 걸쳐 여러 번 수정한 편지를 읽었습니다. 저는 오래전부터 제가 더 이상 애플의 CEO로서 의무와 기대치를 충족하지 못하는 날이 오면 여러분에게 먼저 알려드리겠다고 말했습니다. 안타깝게도 그날이 왔습니다. 애플의 앞에는 가장 밝고 혁신적인 나날이 펼쳐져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 새로운 자리에서 애플의 성공을 지켜보고 거기에 기여하기를 고대합니다. 그리고는 팀 쿡이 자신의 자리를 이어받을 것이며 자신은 이사회 의장으로 남고 싶다고 말했어요.
그날 저녁 잡스는 자신에게 건강이 허락하는 한 활동을 계속하는 것이 희망이라고 강조했는데 그것이 그가 가장 좋아하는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좋아하는 일을 하라, 가슴을 뛰게 만드는 일을 하라는 말을 많이 듣습니다. 물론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별로 하고 싶어 하지 않는 일을 하며 일생을 살아갑니다. 진짜 하고 싶은 일은 지금 하지 않으면 결국 사라져버립니다. 자신이 정말 하고 싶은 일이 뭔지 모르겠다면 자신을 미치게 만드는 그 일을 하면 돼요. 잡스는 죽음의 문턱 앞에서도 자신의 일에 완전히 몰입되어 미쳐있는 사람이었어요. 미쳐있는 일이 지금 당장 수익으로 이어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미래의 부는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돈 되지 않아 보이는 일을 통해서 형성되기 때문이에요. 정말 하고 싶은 일, 미치게 만드는 일에 집중하다 보면 새로운 길이 열리고 발전할 수 있게 되는 법입니다. 스티브 잡스는 2005년 6월 스탠포드 대학교 졸업식에 참석해 자신의 삶과 죽음에 대해 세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요. 첫째는 점을 잇는 것, 둘째는 사랑과 상실, 셋째는 죽음에 관한 이야기였어요. 첫 번째 이야기에서 잡스는 대학교 청강 시간에 배운 캘리그라피를 통해 10년 후 맥킨토시가 아름다운 서체를 가진 첫 컴퓨터가 되었다고 하는데요. 10년 후에 되돌아보면 우리가 걸어온 아주 뚜렷한 점들이 하나씩 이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렇기에 우리는 오늘의 이 점이 언젠가 어떤 식으로든 이어질 것을 믿으면서 오늘 하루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해야 합니다. 두 번째에서 스티브 잡스는 인생에 사랑할 일을 일찍 찾은 것을 행운으로 여겼어요. 20살의 워즈니악과 함께 차고에서 시작된 애플은 10년 후 직원 4,000명의 매출 20억 달러를 올리는 회사가 됐습니다. 그 후 회사에서 쫓겨났을 때도 여전히 그 일을 사랑했고 그렇게 픽사는 세계 최고의 애니메이션 스튜디오가 됐으며 결국 잡스는 그의 애플로 되돌아옵니다. 위대한 일을 해내는 유일한 방법은 내가 하는 일을 진정 사랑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에는 만약 오늘이 내가 죽기 전날이라 해도 나는 오늘 내가 하려고 했던 일을 할까? 이 질문에 아니오라는 대답이 나온다면 지금 당장 뭔가를 바꿔야 한다고 말합니다. 시간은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남의 인생이 아닌 나의 인생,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늘 갈망하고 우직하게 나아가라. 스티브 잡스는 삶의 마지막 순간까지 자기의 일을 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가장 신나는 일은 위대한 제품을 통해 세상은 물론 우주까지도 바꾸는 것이었어요. 그리고 잡스는 그 목표를 이뤘죠. 진정한 불행은 자신이 미쳐있을 대상이 없는 것입니다. 오늘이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면 여러분은 어떤 일을 하고 싶으신가요? 지금 바로 그 일을 시작하세요. 더 늦지 않게 오늘 지금 이 순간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고 싶은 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찾을 때 진정한 행복과 성취의 기쁨, 더 나아가 성공적인 인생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비긴앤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